누가복음 23장 33절에서 43절 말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 옆에 달린 두 죄인을 행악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두 행악자를 강도라고 부르고 있고요. 요한복음에서는 바라바 역시 강도라고 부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강도로 불렸던 이 열심당원들을 이방인 누가는 그저 죄인인 행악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혁명과 이방인이 바라보는 관점은 조금 달랐겠죠. 오늘 본문에는 서서 구경하는 백성, 비웃는 관리, 희롱하는 군인들이 일제히 같은 목소리를 내는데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면 너 자신을 구원해보라 고 말이죠. 옆에 달린 죄수 중 하나도 맞장구를 치는데요. 그래, 너도 구원하면서 우리도 한번 구원해 보시지. 이렇게 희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 나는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말, 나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아는 사람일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말과 행동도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한편에서는 정의라고 생각하는 것이 다른 편에서는 불의라고 느껴지는 순간들도 있지요. 그러나 그때에도 나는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을 선택했다는 편견과 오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어 왔기에 분쟁과 다툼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 십자군 전쟁 때에 있었던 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내 삶에 늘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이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 내 안에 딱딱한 신념이 되어버린 정의가 누군가를 아프게 한다면 아버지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 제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는 죄인과 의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인임을 깨달은 죄인과 죄인임을 모르는 죄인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린 또 다른 한 사람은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 사람은 우리가 행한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한 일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의 선택은 다릅니다. 때로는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똑같이 민중과 민족을 위하는 애국을 선택했더라도 그 모든 행위의 이유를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살아가는 자와 무리 속에서 자신들의 말과 행동의 이유도 모른 채 어쩌면 인류의 종말이라는 절벽을 향해 달려가는 스프링팍스 같은 군중들이라면 자신의 선택도 모른 채 결말을 맞게 될 것이니까요. 이 사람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어떤 나라의 왕이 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죄수가 고백하는 당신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이 죄수의 고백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이 아닌 다른 나라, 다른 차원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그 나라의 왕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을 서서 구경하거나 비웃고 희롱하거나 십자가에 못 박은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입술로는 구원자, 왕이라고 부르면서 내 삶의 결정적 순간에 그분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스스로 질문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가 달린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나는 역사책의 페이지들을 가득 채우고 있는 많은 유명한 사람들에 대해 쓰지 않을 수 없다. 그들 자신이 흥미를 끄는 경우도 많고 또 그들이 살던 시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위인이나 국왕이나 황제들의 자취를 모았다고 해서 바로 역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만일 그렇다면 국왕이나 황제들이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고 있는 지금은 역사도 문을 닫아야 하겠지? 그러나 남녀를 불문하고 참으로 위대한 인물은 옥좌나 왕관이나 보석이나 칭호로 위세를 부리지 않는다. 직함 말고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텅 빈 알맹이를 숨기기 위해 요란한 복장으로 위엄을 부리는 것이 왕이나 귀족 같은 족속들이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자칫 그 거칠애에 마음의 눈이 팔려 오류를 범하기 쉽다. 왕관을 썼다고 모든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 글은 나중에 인도의 첫 총리가 되는 네루가 독립운동으로 옥에 갇혔을 때 자신의 딸 인디라 간디에게 1930년부터 3년간 보낸 196통의 편지를 모아서 책으로 낸 세계사 편력이라는 책의 일부입니다. 어쩌면 인간의 인격을 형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알려진 사춘기 시절 만 13세부터 15세까지 3년을 인디라 간디는 부모가 모두 옥에 갇혀있는 결핍된 청소년기를 보내지만 그녀가 세상을 보는 깊이 있는 안목을 갖게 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네루가 말한 이 세상 왕과는 완연히 다른 왕관이나 보좌나 신하도 없이 군중들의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진정한 왕이요 구원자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속옷까지 벗겨진 치욕적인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그를 왕으로 고백한 한 사람은 오늘 밤 그의 나라에 같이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왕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내가 꿈꾸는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입니까? 오늘이라는 시간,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도 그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